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이번 방송은 크리스마스를 훈훈하게 해주는 영상 한 편부터 감상하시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벨로루시 국방부가 만든 겁니다. 산타로 분장한 군인들이 연병장에 모였습니다. 저마다 선물 꾸러미를 들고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즐거운 표정으로 출발합니다. 벨라루시도 러시아처럼 Christianity 국가입니다. 유쾌한 독재자 루카셴코의 코믹한 이미지와도 중첩됩니다. 그려 나 독재자여 라고 화통하게 말하면서 직접 도끼를 들고 장작을 패는 유쾌한 루카셴코의 연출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최근 벨라루시군이 우크라이나 북부 국경에서 러시아와 연합 군사훈련하자 키예프는 적잖게 긴장했습니다. 벨라루시군 차량에 K 표식을 붙이자 키예프를 정조준하고 있다면서 화들짝 놀라고 있습니다. 벨라루시는 이에 대해 콘보이의 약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긴장한 나머지 키예프 방어를 위해 바흐무트 후방에 배치했던 4개 기계화여단을 북쪽 국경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전쟁이 러시아 사회와 국가를 어떻게 변모시켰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쟁 중이지만 러시아는 평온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곧 새해를 맞이합니다. 러시아인들은 크리스마스도 휴일처럼 보내지만 1월 1일부터 또 다른 연휴를 맞이합니다. 정교회의 크리스마스는 1월 7일입니다. 러시아의 새해는 원래 3월부터 시작하지만 뾰트르 대제가 서구 문화를 수용한 이후 1월 1일을 국제 스탠다드에 맞춰 경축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난과 인플레이션으로 혹독한 크리스마스를 맞은 서구와는 달리 러시아는 평온합니다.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된 이래 서구는 러시아의 목을 졸랐지만 제재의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목을 조른 서구의 팔뚝은 부메랑 효과로 인해 뼈만 앙상해 힘이 없습니다. 모스크바 거리에는 모든 취향과 예산에 맞는 상품이 가득하고 화려한 조명도 켜졌습니다. 사람들은 택시를 타고 지하철도 혼잡합니다. 모든 것이 이전과 같지만 서양 관광객은 크게 줄어들었고 외국 브랜드 광고도 사라졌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몇 주 앞두고 러시아에서는 축하 행사를 취소하느냐를 두고 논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방부는 굳이 그럴 필요 없다면서 축제는 예정대로 치르는 게 좋겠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화려하게 빛나는 조명과 크리스마스 트리로 장식된 성탄절이 이제 지나고 새해 전야 TV쇼가 열릴 예정입니다. 다만 그 분위기는 바뀔 것이라고 여러 매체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예년 같으면 90년대와 2000년대를 풍미했던 매력적인 팝스타와 소비에트의 팝 아이콘 알라 뿌가초바의 수제자들이 항상 공연했지만 이번에는 좀 물갈이가 된다고 합니다. 정부를 비난하면서 이스라엘로 도피한 뿌가초바처럼 해외로 나간 연예인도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 연예계에는 애국적이면서 군사작전을 지지하는 가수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야 루스키를 노래한 샤만을 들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까지 나는 러시아인이라는 가사를 따라 흥얼거리는 신드롬까지 나왔습니다. 또 올레그 가즈마노프 같은 원로 가수부터 러시아의 애국심을 고양시키는 연예인들은 무지 많습니다. 올해 새해 전야에는 소련 시대의 고전인 유리 바슈메트가 지휘하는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클래식 음악, 뮤지컬 스타, 가요 경연 우승자들이 프로그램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주인공은 돈바스에서 온 TV채널의 특파원과 전선에서 돌아온 군인입니다. 과거 체첸이나 아프간 전쟁 당시에도 군인들이 참석하긴 했지만 그다지 부각되진 않았는데 이번에는 확실한 VIP로 대접을 받습니다. 그런가 하면 서구의 제재로 러시아인의 먹을거리가 더 풍성해지기도 했습니다. 유럽연합의 제재로 철갑상어와 캐비어 가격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둘 다 러시아에서도 비싼 음식인데 유럽이 금수를 하자 공급이 많아져 저렴해진 것입니다. 슈퍼마켓의 매대는 그루지아산 와인, 크라스노다르산 스파클링 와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서구의 제재와 현실의 삶에 적응한 모스크바의 레스토랑은 분주합니다. 최고 수준의 레스토랑들은 몇 주 동안 새해 전야 예약이 완료됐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것을 잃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상실한 것들은 긍정적입니다. 유럽이나 미국과의 파트너십을 잃었지만 그것은 환상이 사라진 것에 불과합니다. 환상을 잃었으니 앞으로는 속아서 손해볼 일도 없게 됐습니다. 시민사회도 더욱 성숙해졌습니다. 몇 주 전 대도시에서 급성 호흡기 감염과 독감이 급증했을 때 시민들은 갑자기 마스크를 쓰고 지하철과 버스에 나타났습니다. 러시아는 마스크를 강제하지 않습니다. 자율적입니다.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한 것은 자신을 보호하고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 스스로의 판단에 따른 겁니다. 또 며칠 전 기록적인 폭설이 모스크바를 휩쓸자 비싼 아파트에 살며 차량을 두 대씩 가진 사람들이 같이 눈을 치우자면서 제설도구를 들고 거리로 나오게 됐습니다. 모스크바시 공무원만으로는 일손이 딸리자 스스로 자기 집 앞에 눈을 치우겠다고 한 겁니다. 러시아인들이 스스로 알아서 공동체 책임감을 갖고 솔선수범하는 현상은 전쟁 때문이기도 합니다. 유례없는 서방의 제재와 압력 속에서 스스로를 구하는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고 운명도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 한다는 인식을 갖게 된 겁니다. 러시아인들은 이번 서방의 제재 과정에서 놀라운 현상도 목격했습니다. 당연히 루블이 폭락할 줄로만 알았는데 정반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달러나 유로에 대해 루블이 아주 강세라는 것을 보고는 놀랐습니다. 러시아 자본주의는 지금까지 원자재에서 예술품에 이르기까지 싸게만 팔려고 노력하면서 루블이 아닌 외화로만 결제했는데 이제 거꾸로 제값을 받으면서 천연가스를 루블로 지불하라는 요구까지 하게 됐습니다. 러시아도 물론 제재 영향으로 타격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경제 비상 상태는 아닙니다. 국내에서는 비행기도 날고 자동차도 제대로 다닙니다. 국내 여행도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서유럽 대신 동방으로 나아간다는 모토로 시베리아와 북극이 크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프라 건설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밀어붙여 6개 새로운 고속도로 구간도 개통됐습니다. 모스크바와 블라디보스토크 간 이동시간도 크게 단축됐고 내년에는 모스크바 까잔 간 고속도로도 개통됩니다. 또 국방비 지출이 크게 늘어남에 따라 방위산업도 크게 발전될 전망입니다. 군산복합체가 오랜만에 기지개를 펴기 시작했습니다. 군비의 목적은 파괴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생산적인 지출이 아니라는 논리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과거 미국의 경우 대공황에서 회복한 루즈벨트의 뉴딜보다는 2차 대전 참전으로 미국 경제가 크게 도약한 사례도 있습니다. 러시아로서는 전쟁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군산복합체 투자 진흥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가상화폐 투자나 디지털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투자가 아니라 실체가 분명한 업계에 대한 투자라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정교하고 진보된 제품뿐 아니라 군복, 방한복, 배낭, 신발 같은 경공업 군수물자도 이참에 질적 향상을 꾀한다는 목표도 세웠습니다. 군용품이 민수용으로도 전환된다는 점을 감안해 러시아가 그동안 뒤떨어졌던 경공업 제품도 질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국내 인프라 개발과 첨단 제품, 경공업을 두루 발전시킨다는 국가 전략은 숙련된 노동력과 전문 지식인에 대한 국가 수요도 늘리고 있습니다. 소련이 붕괴된 1990년대 초 대학 교수들이 택시를 운전하거나 시장에 좌판을 깔던 장면, 사지가 멀쩡한 청년이 백화점 경비원을 하던 시대와는 정반대입니다. 2014년 크림 편입 당시 제재를 이겨내고 식량 자급자족을 달성한 러시아는 이번에 다시 한번 국가 체질을 개선하고 시스템을 퀀텀 점프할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떠난 해외 기업들도 종국에는 다시 복귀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가 마냥 자기 발등을 찍으면서 러시아를 따돌릴 수는 없습니다. 러시아는 전기, 가스 같은 유틸리티 비용은 물론 토지 건물 비용도 저렴하기 때문에 생산 기지로서의 경쟁력이 우월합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미련한 게 항공업입니다. 러시아 영공을 통과하지 못해 비싼 연료를 태워가며 엄청나게 먼 우회 노선을 날고 있습니다.
러시아 자체 시장은 1억 4천만 정도지만 구소련권을 감안하면 결코 작은 시장이 아닙니다. 러시아는 전세계 물류혁명도 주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러시아의 산업기지를 가지고 있으면 거짓골이 된 유럽연합뿐만 아니라 카스피해를 거쳐 이란, 중동시장의 교두보 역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